충청 ATV 중고 8번 매물입니다. 8번 매물. 2024년 CF모터 씨포스 450L이라는 기종입니다. 근데 이렇게 멀리서 좀 가까이서 찍어줘 보세요. 네. 400cc 사륜구동 ATV고요. 휘발유 엔진 사용하고 있고 당연히 연료도 휘발유고요. 파워핸들, 예, 파워핸들이고요. 옵션은 rear bag 하나 딱 달려 있습니다. 예, rear bag 하나 딱 달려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513km 주행했습니다. 완전히 새 차죠. 예. 저희가 작년에 제주로 팔았던 물건입니다. 제가 요번에 제주에 고객분께 하나 새거 전달해드리면서 제주 가서 이렇게 막 많은 일들을 보고 왔어요. 예, 오토바이 2대 사갖고 왔습니다. 그 중에 한 대예요. 그리고 이 ATV 같은 경우 제가 제주에서 돌아오는 배 시간이 이 터울이 길어갖고 제주 한 바퀴를 제가 타고 테스트까지 다 맞춘 차량입니다. 자, 가격부터 말씀드릴게요. 판매가, 예, 네고 없이, 예, 네고 안 됩니다. 예, 네고 없이 850만 원입니다. 예. 신차가는 1050이에요. 지금 같은 기종이 200만 원 저렴합니다. 근데 이 매물도 신차예요. 신차. 신차. 자, 내용 한번 간단하게 요약해드려 보겠습니다. 충청 ATV뱅크 8번 매물이고요. 중고 상품입니다. 예, 2024년식 CF모터 씨포스 450L 400cc 2인승 파워핸들 사륜구동, 옵션은 rear bag 하나. 예. 근데 차량은 신차 상태 그대로입니다. 이 광에 이게 ATV 카울이 아니고 거울이에요. 그냥 제 얼굴이 다 보여요. 제 뭐 손가락도 다 보이고. 판매가는, 예, 네고 없고 정찰제 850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신차보다, 예, 200만 원 저렴한 가격입니다. 똑같이 하나도 안 변한 신차가 1,050만 원. 지금 저희 신차 같은 중고 513km 탄 중고가 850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은, 예, 뭔가 이 저기가 있어야겠죠. 자, 무상 AS 기간, 예, 설명드릴게요. 무상 AS 기간 저희 6개월 드립니다.